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무더운 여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쇼팽의 이별의 곡을 여러분과 함께 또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쇼팽의 에튀드 중에 또 아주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곡으로 또 잘 알려져 있죠. 아, 이 곡은 멜로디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아래에 또 리듬들이 같이 더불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멜로디가 나오는데 밑에서 다른 또 리듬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은 계속 계속 흘러가고 그 위에 멜로디가 뚜렷하게 나오게 밸런스를 잡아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곡을 익히실 때 하나하나 아, 천천히 여러분들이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하나 윗소리가 잘 나오게 하시면서요. 하나하나 손가락의 위치를 잡아주시고요. 네, 처음엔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 그 다음에 왼손은요. 디디디 디디디 이렇게 당김음 리듬이 나와요. 디, 거기다가 미시 미시하고 멜로디가 같이 베이스가 나오고요. 바바바바밤바. 음, 나머지도요. 그리고 왼손 오른손 따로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 디, 디. 자, 그러면 오른손에서 한번 올려볼게요. 음, 못 갖춘 맛은 하나, 둘, 음, 하나, 둘, 디, 디. 약박으로 이렇게 하나, 둘, 디. 멜로디 떼서 보면요, 이렇게 돼요.
멜로디 넣으면요. 네, 이게 멜로디가 좀 뚜렷하게 나오면서 나머지는 리듬을 타면서 그 소리에 밸런스를 잘 맞춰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화성 잘 들어, 화성으로 움직이니까요. 리듬 풀어주고요. 다시 여기서는 화성이 달라져요. 이 화성 꼭 들어주시고요. 여기까지인데요. 듣기에는 굉장히 쉬울 수 있지만 이 곡이, 어, 치기에는 많은 연습이 또 필요하기도 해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멜로디만 따로 한번 묶어보시고요. 화성과 멜로디를 들으시면서 화성과 멜로디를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멜로디도 한번 따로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 성부만 따로 또 익혀보시고요. 또 왼손 리듬만 따로 한번 익혀보시고요. 그리고 왼손 리듬 하면서 또 멜로디를 올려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성부와 세 번째 성부 올려보시고 해서 이 첫 번째 A 부분은 멜로디가 우리 흔히 듣지만 이 성부가 네 개의 성부가 있어요. 왼손에 보면 이 성부까지 있기 때문에 어, 마치 대위법처럼 네 성부를 다 쪼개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먼저 소리도 익히고 손도 익히면서 A 부분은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